자, 이렇게 해서 베토벤의 시대에 새로운 청중이 드디어 만들어집니다. 바로 시민계급이라는, 더 이상 귀족의 후원을 받지 않고서도 이제 공개 연주회를 통해서, 다음에 악보 출판을 통해서 이제 음악가가 드디어 자유로운 자신의 표현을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시대를 바로 비엔나의 한복판에서 열었고, 그 시대의 첫 번째 수혜자이자 주인공은 바로 루트비히 반 베토벤입니다. 베토벤이 위대한 것은 베토벤이 바로 그 위대한 시대에 처음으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베토벤도 여전히 죽을 때까지 살리에리가 봉직하고 있는 궁정악장이 되기를 몸부림쳤고, 그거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자기의 후원자인 루돌프 대공이 만든 교구의 악장이라도 되려고 몸짓하는 그런 속물적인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근데 최고의 코미디는 베토벤이 죽어 천팔백이십칠 년 삼월에 사망했을 때 약 이만 명의 비엔나 시민이 장례식에 몰려요. 그 사람들은 다 시민계급들이죠. 귀족 사회에서는 그는 한 번도 좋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으나, 그러나 그는 여전히 시민계급이 그를 지지했다는 것이 바로 장례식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베토벤의 관을 든, 베토벤의 관을 운구한 여덟 명이 누구였냐면요, 베토벤과 모차르트가 그토록 되고 싶어 했으나 되지 못했던 역대 궁정악장들이 베토벤의 관을 들고 장지까지 갔다는 사실. 그래서 <coughs> 베토벤 역시 하도 궁정악장이 되고 싶어서 파리, 혹시 파리에서, 파리에서 내 인기가 좀 있다는데 파리에 가서 어떻게 해보면 잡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를 사실 또 끊임없이 꿈꾸면서 마치 런던으로 가고 싶어 했던 모차르트처럼. 물론 둘 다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시대는 모차르트에 못지않게 베토벤도 불화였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아까 말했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한 번도 좋은 소리 들은 적이 없다고. 가령 일 번 교향곡이 발표됐을 때만 하더라도요, 아, 별로 좋은 평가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프로메테우스의 창조물이라는 발레 음악이 있어요. 이 작품은요, 천팔백이 년까지 스물세 번이나 공개 연주의 레퍼토리로 채택돼요. 왜? 저 작품은 여전히 빈의 귀족 청중의 기호에 맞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수많은 그 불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차르트보다는 베토벤이 훨씬 행, 행복했던 거는, 예를 한 예를 들면 안데어 빈 극장이 그가 일본 교향곡을 발표하고 난 뒤에 신축된다는 거예요. 안데어 빈 극장이라는 게 뭐냐면요. 본래는 쉽게 말하면 비엔나 외곽에 있는 저 천막극장 같은 것이었어요. 거기서 마술피리를 초연했어요. 그런데 이게 비엔나 시내 한복판으로 들어와서 신축됐어요. 바로 이제 시민계급의 힘으로. 그래서 그 극장의 정기 전속 작곡가로 베토벤을 위촉했어요. 그래서 베토벤이 그 극장에서 한 일 년 동안 살았어요. 살기도 하고 일 년에 한 작품씩은 여기서 꼭 초연을 해주세요. 모차르트에게는 한 번도 올 수 없었던 기회가 이런 이제 이런 뭐 이게 오래 가진 않았지만 안데어 빈 극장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나는 베토벤의 의심이 가는 대목이 바로 이 하일리겐슈타트의 유서인데 사실 그가 귀가 먹은 것이 좀 의심스러워요. 예, 왜냐하면 아 그가 귀병을 앓고 있었던 건 사실이야. 그래서 사실은 이미 후반에 가서 귀병이 난 게 아니라 베토벤의 초기 작품 보통 일 번, 이 번까지 괜찮고 삼 번부터 귀가 먹었다 그러는데 사실은요. 실제로는 일 번부터 귀가 먹었어요. 초기에 피아노 소나타 일, 이, 삼 번 이후부터는 다 귀가 먹은 상태에서 작곡했는데 문제는 그의 제자인 체르니의 진술을 따르면 그래도 자기가 체르니 알죠? 체르니. 그 베토벤 제자거든. 근데 체르니의 그 회고에 의하면 그래도 가면 내가 말한 건 다 알아들으셨는데? <laughs> 그랬어. 그러니까 얘가 뭐 특히 그 로맹 롤랭 같은 사람들이 베토벤의 기병을 가장해가지고 막 기병이라는 귀머거리의 악마와 싸우면서 그는 불굴에 뭐 어쩌고 이건 다 기뻥이거든요. 그리고 유서를 써놓고 얘는 죽을 마음이 전혀 없었잖아. 근데 그러면서 유서 안의 내용을 보면요, 자기 남동생들을 막 공, 그 비난해. 아, 지가 귀문가고 남동생은 그냥 남동생들이 네가 앞으로 계속 잘해라 이런 뜻이거든. 내가 너들 때문에 이렇게 상처 입었는데 앞으로도 잘해. 그게 뭔 유서야. 앞으로 잘해라고 하면서. 어? 그리고 이렇게 이런 하일리겐슈타트의 유서나 이런 아까 말한 수많은 연애의 망상들을 보자면 사실 베토벤의 그 정신적 상태는 굉장히 그 불안정했고요. 따라서 베토벤의 공화주의 역시도 사실은 우리가 흔히 정치적인 개념으로 파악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베토벤은 절대 비엔나에서는 공화주의가 뿌리내지 못할 거라고 이미 젊은 날에 인정했습니다. 그것이 많은 이제 좌파들로 하여금 베토벤이 진짜 공화주의가 아니다라는 이제 나중에 역사적 공격을 받게 되는 근거가 되지만요. 베토벤이 그냥 본 것은 딴 데는 몰라도 비엔나가 갖고 있는 완고한 보수적 왕당파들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베토벤에게 공화주의는 그것을, 그를 한 사람의 어떤 정치적 시민으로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예술가적 관점에서 그의 예술작품 속에서 어떻게 이것이 드러났나라는 것을 볼 때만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많은 오해 중에 하나가 삼 번 교향곡 영웅에 관한 거예요. 본래 뭐, 어, 나폴레옹의 그게 찬성해서 했는데 이 새끼가 황제가 되는 바람에 뭐 보나파르트에게 보내는 걸 찢어버리고 에로카르트, 이거 싹싹 다 거짓말이거든. 예. 이게 왜 거짓말이냐면요. 사실은 베토벤은 계속 파리로 갈 꿈을 꿨어요. 그래서 그는, 그는 계속 보나파르트라고 하려고 그랬어. 왜냐면 이제 곧 걔가 빈을 점령할 거잖아. 그러면 걔한테 잘 보여가지고 파리로 나르려고 그랬어. 그런데 첫 번째 빈 전투에서 프랑스군이 이기기는 했는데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외곽에만 진주했어. 그러니까 내부에서는 단속이 너무 심해져서 보나파르트라고 썼다가는 적으로 내 통자로 몰릴 판이야. 그래서 에로이카로 바꾼 거예요. 근데 정작 천팔백팔 년 이후에, 천팔백구 년 이후에 이제 비엔나가 이 차 공격 때는 비, 프랑스군이 진주하거든요. 그럴 때는 그 진주군 사령관한테 야, 나 파리로 좀 데리고 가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해. 그런데 아니 바빴어. <laughs> 이거 좀 천천히 생각해보자. 그래서 벤치를 먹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보나파르트와 에로이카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우리 역사에 남아있는 말 그대로 액면 그대로 얘의 순수성을 우리가 인정해 주긴 어려운 거야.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얘는 잔대가리를 존나 굴렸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자신의 오랜 후원자였던 리노프스키 공작하고 절연하게 되는 것도 뭐냐면 그게 이미 자기는 다시 프랑스 가려고 막 로비하고 그랬는데 안 됐잖아. 근데 리노프스키 공작은 그때 비엔나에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적의 요구를 들어줘야 했었어. 자기는 졌잖아. 그래서 자기 친한 베토벤을 불러다가 너 프랑스 장교들을 위해서 음악회 좀 하는데 네가 와서 좀 연주해주면 안 되겠니? 그래서 그거 당연히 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베토벤은 격노하면서 자기를 매국노로 취급한다고 막 화를 내면서 리노프 공작과 그 오랜 친분을 절연시킵니다. 그리고 리노프스 공작 저 왜 이렇게 오바해? 그래 씨발 그래 잘 됐다. 나 돈도 없는데 너도, 나도 연금 안 보내. 그래서 연금 이 사람도 연금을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 이 얘의 행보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랄지 세속적으로 이렇게 얘 타산에 따라서 움직이는 듯 하다가도 또 어떤 부분에서는 나를 매국노로 몰다니 막 이러면서 뭐 이러다 저랬다. 굉장히 그 좀 나는 왜 얘가 고용 정규직이 안 된지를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백 년 뒤에 봐도 난 나라도 고용하기 힘들 것 같아. 근데 그 당시에 바로 옆에서 보던 사람들이 과연 고용을 할 수 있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토벤 빠들은 그 뒤에 수없이 생겨나서 그중에 최고의 베토벤 빠는 로맹 롤랑이에요. 그는 프랑스인이면서도 아마 베토벤을 평생을 빨아주는데 바쳤다고 할 정도로 과언이하는 사람인데, 그가 쓴 베토벤 전기가 우리나라에도 번역돼 있어요. 하, 보면 어떻게 한 사람의 위대한 예술가가 한 명한테 가가지고 이런 위대한 찬사들을 끝없이 읊을 수 있을까를, 이건 전기가 아니라 뭐 용비어천가 비슷해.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 말이에요. 베토벤의 음악에는 장렬함과 순수함, 그리고 시대의 혼이 있다라는 굉장히 간결하지만 베토벤 음악의 핵심을 뿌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베토벤 음악의 가장 위대한 점은 이런 거예요. 혁명은 위대하다라고 말하는 선전 예술들은 내면에 갈등이 없잖아. 왜냐하면 우리는 승리를 거둬야 된다는 확신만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예술은 절대 오랫동안 남아, 남지를 못해요. 근데 베토벤은 굉장히, 여러분의 몇 개의 예를 들었지만 굉장히 그 시대에서 가장, 가장 극적인, 극적으로 진보적인 이념을 음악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했는데 그 안에는 신념과 동시에 갈등이 공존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음악이 가장 오랫동안 인간에게 동감을 드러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팔백오 년부터 천팔백십이 년까지 이른바 베토벤의 위대한 글자기 숲의 시대가 쭉 이어져요. 여러분이 들었던 그 칠 번 교향곡의 일 악장은 이제 베토벤이 가장 극점에 올랐을 때 작품을 한 건데, 베를리오즈는 이것을, 이 멜로디를 농민들의 윤무, 이렇게 돌아가면서 추는 춤이잖아요. 윤무에서, 윤무에서 이 교향곡을 끄집어냈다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 곡은 명백히 그 앞에 교향곡인 육 번 교향곡의 삼 악장, 농민들과의 뭐 만남인가 하는 삼 악장의 연장선 속에 있다고 베를리오즈는 봤어요. 베를리오즈는 프랑스에 있어서의 또 베토벤 빠였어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오 번 교향곡이 초연됐을 때 베를리오즈가 스승하고 같이 스무 살 때 같이 가서 봤어요. 그래서 베를리오즈 스승이 그랬어요. 다시는 이런 교향곡이 작곡되어서는 안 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기에 이거는 야만의 음향이었거든. 음악의 격조는 하나도 없고 너무나 거칠고 공격적이며 야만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프랑스인다운 그 미의식으로 이런 곡은 다시는 작곡돼서는 안 된다고 했을 때 베를, 젊은 베를리오즈가 어떻게 딱 받아치냐면, 당연히 다시는 작곡되지 않을 겁니다. 아무도 이런 곡을 쓸 수 없을 거니까요. 라는 위대한 말을 남겨요.
이런 걸작을 숲을 지난 뒤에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베토벤의 말년에서 사람들이 다 놓치는 부분인데요. 그 베토벤이 천팔백십삼 년에 이르게 되면 어마어마한 좌절을 하게 돼요. 나폴레옹 전쟁으로 이제 경, 전쟁 때문에 많은 것들이 피폐해졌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후원자들도 사라지고 아까도 말했지만 리노프스 공작 같은 사람들 다 끊기고 굉장히 이제 많은 좌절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작품을 하나 쓰는데 이게 대박이 나요. 그게 바로 나폴레옹과의 마지막 전투인 워털루 전쟁을 다룬 웰링턴의 승리라는 관현곡을 쓴데 당시 유럽의 반 나폴레옹 분위기에 휩싸여가지고 이 곡이, 이 말도 안 되는 곡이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갑자기 베토벤의 돈더미에 올라요. 근데 이때 이제 나폴레옹 전쟁을 정리하는 빈 회의가 열리잖아요. 이 이 년 동안 열린 빈 회의가 유명한 말을 놔요. 회의는 춤춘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 각국의 대표자들이 외상들이 와서 회의, 유럽에 회의를 하는데 일 년 동안 회의를 하는데 매일 파티야. 매일 무도회고 막 그냥 화려함과 타락의 극치였어요. 그래서 회의는 춤춘다라는 말이 생겨나요. 근데 이 영광의 순간, 게르마니아의 부활 모두 이루어지다. 피아노를 위한 폴로네즈, 이거 다 누구 작품인지 아세요? 베토벤 작품이에요. 여러분들은 아마 한 번도 제목을 들어본 적이 없는 작품일 거예요. 근데 이건 전부 다, 다 나폴레옹 전쟁에 대한 이른바 유럽 연합파들의 승리를 자축하는 내용들이에요. 피아노를 위한 폴로네즈는 러시아의 황후를 위해서 그 구미에 맞는 곡을 만들어서 위촉에 돼. 이것도 대박이 났어요. 지금은 아무도 듣지 않는 이 곡들이 이 천팔백십사 년에 보수파로 복권된 비엔나 거리에서 졸지에 베토벤이 애국주의 음악가로 우파들의 지지를 받아서 대박을 터뜨렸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되고 베토벤은 그것을 굉장히 즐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베토벤의 공화주의에 대해 약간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만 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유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해에는 지생의 최고로 일 년에 다섯 번의 공개 연주회를 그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런 이제 그, 그 뭐라 그러죠? 트렌드에 의해서 뜬 거는 빨리 가게 돼 있어요. 그죠? 바로 갑니다. 그래서 베토벤은 그로부터 십 년 동안을 거의 무력한 상태를 지내게 되는데, 이때 이제 그 다시 돌아온 귀족 왕정 복고 시대의 비엔나를 뒤흔든 건요, 로시니의 정말 그, 아, 재기발랄한 오페라들이었어요. 세빌리아의 이발사, 뭐 어쩌고 알제리인 같은 이런 그 작품들이 완전히 비엔나를 휩쓸면서 베토벤은 완전 완전 뒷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파들의 지, 지지로 애국주의 작곡가를 한번 확 떴다가 차트 일 위를 일 년 정도 하다가 갑자기 화면에서 사라지게 돼요. 이때부터 베토벤은 굉장히 다시금 자신의 내면으로 침잠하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아, 이때 베토벤이요, 제가 좋아하는 가곡 한 편을 써요. 멀리 있는 연인에게. 무려 팔 분이 넘는 가곡을 한 곡을 쓰는데, 이건 진짜 뭐 불멸의 연인 같은 연인한테 쓴 게 아니고 자신의 내면에게 보내는 편지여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예요. 거기에 이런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하나 나와요. 모든 시간과 공간은 노래로 지워지고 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얘기는 이제 베토벤은 살아서 온갖 것을 다 본 거예요. 이제 마지막이다. 이제 비밀 경찰이 부활하고 검열, 검열이 강화되었으며 표현의 자유는 위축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구금되기 시작했고 더 이상 <coughs> 진보적인 어떤 발언들은 가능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 속에서 베토벤은 말도 안 돼 얼토당토하는 이상한 소송으로 <laughs> 말년을 허비해야 했어요. 그리고 베토벤이 이때 성병에 걸린 게 확실해요. 그의 이제 편지에 의하면 모든 종류의 성병과 치료 방법에 대하여라는 그 당시 발간된 책을 좀 구해달라는. 그리고 이제 제구 번 교향곡과 장엄미사를요, 같은 날 초연을 합니다. 어, 같은 날 초연을 하는데 곡의 헌정 대상이 참 애매했어요. 장엄미사는 아까 말했죠. 사실 거의 다 이제 죽기 이제 몇 년 안 남았는데도 어떻게 좀 취직해 보려고 루돌프 대공한테 헌정을 했고요. 근데 제구 번 교향, 이제 인류의 교향곡이 된. 근데 이 곡이요, 바로 자신의 사생 아버지일지도 모른다라는 바로 그 프로이센 국왕의 아들한테 헌정했어요. 근데 이 프로이센은 이 중에서도 가장 유럽에서 당시 가장 보수적인 보수 왕당파의 국가였거든요. 그 국가의 왕에게 헌정한 이유는 아직도 잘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왜 상태가 안 좋은 거야, 명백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팔백이십 년대 런던 필하모니 협회는 베토벤의 곡을 이제 본격적으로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철학자들, 쇼펜하우에르는 베토벤의 곡을 새로운 음악의 시대에 열렸다고 한 반면에 헤겔은 베토벤의 곡을 굉장히 폄하하고 비난했어요. 헤겔에게 있어서는 베토벤의 곡이 굉장히 세계의 정신에 권하라기보다는 굉장히 과격한 감정의 표출로, 개인적 감정의 표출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사악장의 시가 되는, 가사가 되는 헤겔의 그 환희의 송가는요, 사실은 베토벤이 스물일곱 살 때부터 그 시를 가지고 꼭 작품을 만들겠다고 가슴속에 품고 있었던 곡이에요. 결국 이 합창의 사악장은 그의 청춘의 시간으로부터 그가 죽기 이제 삼 년 전에까지 자신의 인생의 모든, 모든 그 이념의 주제를 응축한 곡입니다. 그 긴 가사의 핵심은 바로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서럽고 가난한 사람들도 다 함께 즐겨라. 결국 그는, 베토벤은 이른바 고뇌를 넘어 환희의 세계로 라는 자신의 가장 위대한 그 미학관을 평생에 걸쳐서 실현했다는 점에서 그는 진정한 예술적 공화주의자다라는 것은 명백한 것 같습니다. 베토벤을 저는 규정하는 말 중 가장 내가 좋아하는 말은요, 베토벤은 사이언스를, 뭐 불어로 하면 science를 conscience로 만든 사람이다. 베토벤이 내는 음악은 사이언스였어요. 그냥 기술이었어요, 기술. 근데 그는 음악을 의식 혹은 양심으로 만든 사람이다라는 뜻이에요. 음악은 그냥 기술적인, 그냥 음 사이에 그냥 즐거운 유희에 불과했던 것을 그는 인간의 의식 혹은 양심으로 만든 사람이다라는 거죠. 베토벤이 서양 음악사의 영원한 챔피언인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부르주아 시대가 끝나지 않는 한은, 베토벤, 부르주, 부르주아 시대가 이어지는 한은, 부르주아의 지배가 계속되고 있는 한은 베토벤은 영원한 챔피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베토벤은 부르주아 시대가 타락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부르주아의 이상이 배신하는 것, 역사, 역사를 배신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는 천팔백이십칠 년에 죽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의 혁명으로 부르주아가 자신의 혁명적 동지계급이었던 프롤레타리아를 배, 배반하기 전까지 그래도 이 천팔백팔십, 천칠백팔십구 년 이후로 천팔백사십팔 년까지 부르주아는 그래도 자신의 계급의 해방을 통해서 제일, 이 계급의 타도를 통해서 모든 인류의 해방을 꿈꾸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일, 이 계급을 무찌르고 승리를 거두고 난 뒤에 그들은 자신의 혁명의 동지였던 프롤레타리아 계급을 배신합니다. 베토벤은 바로 자신이 그토록 꿈꾸고자 했던 가장 부르주아의 이념이 가장 고상하고 순결하게 지속되는 그 바로 그 지점에서 활동을 하고 그것이 그 이상이 좌절하기 전에 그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음악에는 갈등은 있으나 의심은 없습니다. 하지만 천팔백오십 년대 이후에 모든 낭만주의의 작품들은 베토벤 형이 꿈꿔왔던 그 부르주아적 이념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달라진 게 없잖아. 그래서 그때부터 낭만주의자들의 음악의 조성이 베토벤에게 그토록 단호했고 절대 타협의 대상이 아니었던 것들이 드디어 그 뒤에 베토벤의 후계, 낭만주의 후계자들에 의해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왜 바하가 음악의 아버지가 되었을까요? 바하가 결국 모든 권력을 장악한 부르주아에 의해서 음악의 아버지로 추앙되는 것은 바로 부르주아 꿈꾸는 가장 훌륭한 예술가적인 덕목이 바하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르주아의 진정한 덕목이 뭐였습니까? 근면과 성실이었어요. 다음에 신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었습니다. 바하는 음악사상 가장 위대한 개신교도였어요. 바하는 그 천삼백 편 있는 그 모든 작품의 악보의 맨 마지막을, 어떤 작품에서도 맨 마지막 악보 뒤에 꼭 서명을 남겼습니다. 신에게 영광을. 그는 칼빈주의적인 그 어떤 그 초기 자본주의와 부르주아의 이상에게, 이상에서 가장 정확하게 들어맞는 인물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그 바하를 무덤에서 끌어올린 첫 번째 인물인 펠릭스 멘델스존이 놀랍게도 금융, 유태계 금융 자본가의 아들이라는 사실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멘델스존은 십구 세기 작곡가 중에서 유일하게 가장 유복한 자본가 가정에서 태어난 자예요. 그 스무 살짜리 멘델스존이 바하를 발굴하게 된 것은 우연이었을까요? 저는 우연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승리를 확신한 부르주아 계급은 칼 막스가 말한 대로 모든 역사는 승리한 계급의 역사죠. 이제 막 승리를 확신하는 계급은 새로운 역사를 쓰려고 했고 그 새로운 역사에 걸맞는 새로운 역사적 주인이 필요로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베토벤은 그 부르주아 계급이 가장 고귀하고 순수했던 바로 그 이념을 완전 연수한 처음이자 마지막 작곡가라는 점에서 그런 부르주아 시대가 유효한 한 그런 음악사의 영원한 챔피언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떤 누구도 베토벤의 텍스트를 대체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많은 그 이후에 낭만주의 고전주의자들은 베토벤의 추종자들이 그를 신화하면서 베토벤은 이제는 그냥 인간의 반열을 넘어 이제 성인의 세인트의 반열로 들어서게 되는 거죠. 이것은 바하를 음악의 비조로 만든 것과 더불어 부르주아 역사가들이 만드는 가장 거대한 코미디입니다. 저는 오늘 강의의 마지막을 이 두 사람이 한 가장 그 이 두 명에게 본질적이었던 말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모차르트는 신동이 아니었어요. 모차르트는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모차르트는 자신의 계급적 한계로부터 개인적인 능력으로 탈출하고자 한 그 아버지와 그의 시대가 만들어낸 음악적인 괴물이었, 괴물 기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필연적으로 그의 모든 투쟁은 바로 개인의 것이었기 때문에 그의 투쟁은 절대로 성공할 수, 승리할 수 없는 투쟁이었죠. 모차르트가 자신의 친구에게 쓴 편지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쉬는 것보다 작곡하는 것이 덜 힘들기 때문에 나는 계속해서 일을 한다. 그런데 그 베토벤은 다음과 같은 위대한 말을 남겨요. 보다 아름다운 것을 위하여 세상에 파괴시키지 못할 규칙이란 없다. 저는 이 말이야말로 베토벤이 영원한 챔피언으로 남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미학적 자신감, 이 미학적 자신감의 그 근원에는 바로 계급투쟁에서 승리를 거둔 가장 순결했던 시대의 부르주아적 이념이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모든 규범은 그에게서 이제 더 이상 무의미한 장벽이 되었습니다. 보다 아름다운 것을 해서 모든 것은 다 파괴시킬 수 있는 바로 그 권능이 베토벤과 그의 시대에는 생겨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류의 역사, 음악사는 다시 새로운 어떤 거대한 반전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고, 이 천칠백칠십 년부터 천팔백이십칠 년 사이에 모차르트와 베토벤은 바로 그런 인류 음악사상 가장 거대한 반전의, 반전과 전복의 두 상징적인 작곡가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